살랑이네 설아, 설아예요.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에서 가장 인기 많은 잼민이는 못 깨는 타워를 해볼 건데요. 제가 며칠 전에 커뮤니티에서 로블록스 점프맵하기, 제페토 점프맵하기 할 거냐고 했는데 투표로 정했는데 로블록스가 가장 인기가 많아가지고 로블록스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이거 어떻게 출발해요? 이거 어떻게 출발하지? 됐다, 됐다, 됐다. 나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다리네요. 이거를 이렇게 점프, 점프. 이것도 점프. 이게 회오리 점프라고 하네요. 이거 사다리라고 친절하게 안내해주고요. 이거 점프하면 되고요. 지금 이거 어떡해? 아, 뭐야? 잠깐만, 이거 어떡해? 이거 뭐야? 근데 이거 뭐야? 이거 지름길이 있었는데요? 트리 위에 지름길인데? 아, 나중에 꼭 가봐야겠네요. 아, 이제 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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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또 여기야! 점프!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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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 여기도 회오리가 있는데요? 회오리라고 하던데요? 네. 뭐야? 아, 또 투명날이네요? 한번 가보죠. 나 왜 뛰었지? 어? 뭐야? 잠깐만, 이게 뭐야? 아, 이게 뭔가 튀어나온 게 있네요. 이거 밟으면 이렇게 뭐 초록색 같은 게 생기나 봐요. 네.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당신은 잼민이니까, 너무 저 잼민이 아니죠, 여러분. 근데, 여기서는, 아, 뭐야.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하, 여러분, 저 다시 올라왔어요. 이번엔 나나 가겠습니다. 아, 뭐야. 아, 진짜. 여러분, 이번엔, 아, 뭐야, 둘 다 아니잖아. 아이, 그럼 진짜 어디야. 그럼 설마 벽에 옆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내 말 맞네. 저쪽으로 가볼까요? 안 되겠다. 그냥 이쪽으로 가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일단 점프! 여기도 점프해야 될 것 같네요. 점프! 점프! 안 되는데? 점프! 점프! 아, 나 피! 잠깐만, 이거 피 같은데?
T 맞, 나 죽을 뻔했네요. 이거 T, 점프하고, 이거 뭐야? 아, 또 이거야. 아, 사다리 타실게요. 사다리 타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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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것도 점프. 이건 두두두라고 하는데, 한번 도전해볼까요? 나 잘하는데? 뭐야? 나 잘하는데요? 저 잘하는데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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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걸, 이 반짝거리는 거 맞으면 안 되거든요. 안 그러면 피 같은 거에 피 같아요. 이게 피가 다 있습니다. 아! 다시 올라갈게요. 여러분, 저 다시 왔어요. 이번에 제대로 할게요. 잠깐, 빨리, 빨리! 이거 잘못 점프하면 큰일 나겠는데요. 나이스 피! 야, 잠깐만. 피가 채워지는데요? 이제 사다리 타고, 이것도 조심 점프하고, 네. 아! 잠깐만, 이건 어디죠? 일단 오른쪽 선택할게요. 아, 저 다시 올라갈게요. 사랑이들, 저 다시 올라왔어요. 이번엔 왼쪽 선택. 오른쪽, 어? 왼쪽, 어? 그 다음에 마지막은 오른쪽. 안 돼! 여러분, 이제 제대로 할게요. 저 이제 진지해요. 왼쪽, 오른쪽, 왼쪽, 또 왼쪽. 그 다음에 사다리 타고, 아까 전에도 왼쪽이 많았으니까 이번에도 왼쪽으로 선택! 그렇지! 제 머리는 원래 똑똑해요, 여러분. 또 저분 발판 밟아주고, 천천히 가주고, 그 다음에 또 점프, 점프. 아, 떨어졌네요. 다 괜찮아요. 다시 올라가면 되죠. 점프. 또 다시 가가지고, 점프 해가지고, 또 점프 해가지고, 또 조벌반파 점프해주고, 이거는 그냥 갈게요. 너무 귀찮아서. 이제는 어디로 갈까요? 어느 쪽으로 갈까요? 왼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른쪽에 뭔가 신났네. 길이 있네요. 오른쪽에도. 여기 아닌 것 같네. 왼쪽으로 갈게요, 그냥. 여러분, 왼쪽으로 왔고요. 사다리 타주고. 이거 반방이다. 반방이, 반방이, 반방이. 반방이가 없네요. 이거는 이번에, 어디 쪽으로 하지? 왼쪽으로 할게요! 아!
설아는 과연 잘못을 대체할 수 있을까요? 당신한테 퀴즈입니다.